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오 년 일월 등록된 제네시스DH 삼백팔십 수출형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Were you breathing deep just to fight the fear that wouldn't fade away? Well done, you've done so well. You're still alive, you're still breathing here right now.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쪽 뒷문과 뒤휀더 교환, 리어패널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수출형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들어와 등록된 지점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인데요. 전차주분의 병적인 관리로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 사월 달에 엘피지 겸용으로 구조 변경해놨기 때문에 연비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에 번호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제네시스DH 삼백팔십 수출형 모델의 차량입니다. 보통 수출형 모델은 옵션이 많이 빠지기 마련이지만 오늘의 디에이치 차량은 너무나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데요. 무엇보다도 전차주분의 병적인 관리로 전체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칠십육 리터 환형의 엘피지를 겸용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어 유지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전체 휠 스크래치 방지 목적으로 휠볼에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 나파 가죽 시트 교체 작업을 하였고요. 천정에는 스웨이드 작업까지 마쳐놓은 차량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사 년도 말에 전체 쇼바와 엔진 미션 미미 세트, 여기에 하부 잡소리를 잡아주는 부싱 교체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돈 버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엔진오일도 약 팔천 킬로미터마다 주기에 맞춰 교환해주었기 때문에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리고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트렁크는 일반 타입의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차주분이 휠볼의 교체를 하기 위해 새 거를 마련해 놓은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칠십육 리터 환형의 엘피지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디 녹슬거나 물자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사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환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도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실내 내장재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자랑하는데요. 이런 실내 우드도 깨끗하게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깜빡거리는 기계를 볼 수가 있는데요. 버튼 한 번으로 휘발유와 엘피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에 가능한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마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환산하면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사제로 장착되어 있지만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필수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핸들 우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현재 내비게이션을 영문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핸드폰과 연결 후 티맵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기어박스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 밟도록 차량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뿐만 아니라 하나하나 전부 다 교체 작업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사용할 수 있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필러 쪽이랑 천정 보시면은 전부 스웨이드로 자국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이용할 수 있고요. 뒷좌석 역시 우드로 깨끗하게 잘 마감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도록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마감재 하나하나에 정말 신경을 써가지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전차주분 애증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내외관뿐만 아니라 속까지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제네시스DH 삼백팔십 수출형 모델의 차량입니다. 내외관뿐만 아니라 속까지 지속적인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정말 자신있게 추천하는데요. 무엇보다도 엘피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구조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유지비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 모델인 G 팔십 차량과 견주어봐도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인기가 있는 디에이치 모델인데요. 정말 기름만 넣고 타야 되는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 제시가 가능하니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